장동윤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인사하세요, 일단.
안녕하긴 한데 근데 여기 그럼 잠깐 들리신 거예요?
아, 여기 아니요, 아니요. 취뽀하려고.
네.
아, 진짜요?
오늘부터 같이 하기로 한
예, 근데
아, 진짜요?
네, 동윤님.
아니 예, 잠시만요, 죄송합니다.
저랑 얘기 다 했어요.
잠시만요. 아니 누가 오늘 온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왜? 아니, 지금 얘기하러 왔잖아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반갑습니다. 네.
네.
네, 이쪽 안쪽으로 되겠어요.
아니 왜 이쪽으로 왜 앉으세요?
왜?
아니 그러니까 자리를 왜 얘기하냐고.
아니, 뭔 상관이야?
아 무슨 니 맘대로 하냐고. 왜 그쪽 자리를 왜?
아니, 편하게 앉으세요. 아니,
아씨.
좁아가지고.
아, 앉으면 되지, 뭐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장동윤 씨.
여기는 혹시 뭐 위주로 준비를 하는 면접을 위주로
아, 아,
아, 죄송한데 제가 잡담하지 않으실게요. 두 분이서 왜 따로 속닥거리시는지 모르겠는데
아니, 이 사람이
저한테 물어보세요. 저 뭐 없는 사람 취급하지 마시고. 저희는 스터디에 이제 정보 공유와 자기소개서 피드백, 시사 토론, 면접 실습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맞아요.
아, 진짜 짜증나네.
또,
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영어 공부나 인적성 공부나 이런 것들은 그냥 혼자 개인 시간에 하는 편이고요. 다 같이 모였을 때 모임 면접이나 이런 걸 하는 편입니다.
네.
Question clear? 죄송한데요. 그 실질적으로 지금 이 그룹을 좀 끌고 가는 그룹장한테 물어보셔야지. 피렘이에요, 이 사람 이거.
어.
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, 그냥. 맨날 놀러 다니는 것만 좋아하고.
스터디장은 뭐 사실 제가 약간 임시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<laughs> 스터디장인데 그 제필이 그 1차에서 다 떨어졌어요, 필기에서.
나도 떨어졌는데.